계란지단을 이렇게 한번 넣어보세요. 모양도 예쁜 게 맛도 정말 좋아요. 맛있게 만들어 볼게요. 얇은 햄은 뜨끈뜨끈한 물에 살짝 샤워시켜요. 물기는 탈탈탈탈. 김밥 사이즈에 맞게 단무지는 삼 등분으로 나눠주세요. 계란 친구들 모여 모여. 소금, 참기름, 재료 추가하여 잘 섞어주세요. 예열한 팬에 기름을 두르고 한번 닦아내요. 계란물 주르르 부어주세요. 약불에서 천천히 익혀야 모양이 예뻐져요. 한 김 식힌 후 사 등분으로 나눠주세요. 얇은 햄도 살짝 익혀주세요. 익힌 햄도 김밥에 쏙 들어갈 수 있게 반으로 잘라주세요. 소금, 참기름, 통깨. 분량의 밥 양념 넣고 잘 섞어 섞어. 매의 눈 발동시켜 삼 등분으로 나눠요. 김 위에 밥 펼쳐주고 계란지단, 깻잎, 햄, 단무지 차례대로 올린 뒤 반 접어 돌돌돌. 같은 방법으로 김밥 공장 가동할게요. 차례대로 재료 올려 반 접고 돌돌돌 말아주세요. 모양도 예쁘고 맛도 좋은 김밥. 더 예뻐지는 참기름 마사지, 통깨 솔솔솔솔. 계란지단 모양만 달리했을 뿐인데 너무 예쁘죠? 맛도 끝내준답니다.